매직 핫도그. <laughs> 방금까지 햇볕이 쨍쨍했는데 갑자기 비가 내립니다요. 저 앞에 하늘은 저렇게 맑은데.
이게 무슨 일이지? <laughs> 앞에 하늘이 저렇게 푸른데 비가 온다고?
마른 하늘에 쌀쌀아 무사히 담양으로 갈 수 있을 것인가? 아니, 나 양산 안 들고 와서 걱정했는데 비가 올 줄이야. 와, 오늘 날씨 갑자기 또 엄청 좋아졌어. 아, 지금 담양 국수거리에 왔는데 개더워요.
아이고.
자, 일단 진미국수를 먹으러 갈 겁니다. 아, 햇빛! 양산을 안 들고 온 게 너무 뼈 아프다. 아, 여기구나. 아, 신기하다. 강이 있다. 오늘의 여행 친구. 이거 귀엽다. 맛있겠다.
사람 진짜 많이 왔다, 차가.
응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와, 너무 약간 뜨겁다.
어.
나도 먹어볼게. 촉촉한 비빔국수.
멸치네, 멸치.
응. 진짜 콩나물 국수야.
<clears throat> 와, 나 휴지 가져와야겠는데 땀이 막.
여름엔 냉국수를 먹어야 되나 봐.
내가 엄청난 걸
많이 잡사.
잘못 본 게 아니었군. <laughs>
헤매긴 한데.
있잖아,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봤어. 근데 나 단 거 먹고 싶었는데 아주 잘 됐다고 해야 되나?
담양에 가보다니.
아, 생각 되게 맛있네. <laughs> 이거도 한 번만. 빨리 커피 한 잔 마시고.
<laughs> 안 될 것 같아. 봐봐. 제가 좀 봐봐.
치킨에 담백함 살 들어오면서 소스에 단짠 짭짜구리 하면서 달달하게 샥 들어오고 거기서 파 탁 쳐주면서 이거 봐.
달콤한 크림이 입안을 감싸고 나 쳐다보고 있어. <laughs> 광양 와서 기분 좋은 중. 아, 되게 한국적이다. 나 뭔가 일하는 사람 같대. 오피스 브이로그. 와, 은행 달린 거 봐.
헐.
똥밭.
목인가?
헉, 근데 진짜 많이 열렸다. 저 위에도.
그렇네. 이게 안에 숨어 있네.
그러게 이렇게 볼 때 몰랐는데.
어.
뭔가 나 뒤에 배경 뉴욕 같아. 표정 왜 그래? 봐봐, 진짜 뉴욕 같다니까.
진짜 멋있다.
뭐가?
여기 구름이랑.
와,
아, 너무 더워.
어, 와, 진짜 멋있다.
와, 진짜 멋있다. 와,
아우, 날씨 진짜.
와, 진짜 멋있다.
와, 진짜 좋네, 여기.
어, 진짜 멋있다.
그래서 북로관 바로 앞에. 와, 구름 예술이다. 아, 말로만 듣던 북로관에 왔습니다.
갑시다.
네, 어서 오세요.
오.
마크 돼 있는 이유를 알겠네.
진짜 멋있긴 한데 힘들어. 어, 다리 꼬았어. <laughs> 웃겨. 가자. 응. 이게 그늘은 졌지만 바람이 하나도 안 통해서 겁나 더움.
프로.
지금 습도 100%라고? 아, 진짜 빽빽해. 아, 시원하다. One 팬더, two 팬더, three 팬더, four 팬더. 그래서 보는 view가 좋아, 수박.
여기를 길 안 건너고 가야 돼. 다시 건너야 돼.
응. 안녕 담양. 안녕 담양. 근데 우리에게 너무 가혹한 햇빛이었다.
어, 아니야. 이게 여름 말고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.
어,
겨울이랑 여름만 피해서.
맞아. 담양 여행 필수품 양산. 양산을 꼭 챙겨 다닙시다.